여기가 A였대. 여기가 B였대. 아까는 FA보다 FB가 더 커요 해놓고 가운데 선을 이렇게 걷지. FC는 K가 되도록. 그런데 얘를 뭐로 바꿔? X축으로 바꿔. 이렇게. X축으로 바꾸게 되면 FA보다 FB가 더 크다고 했다는 그 성질이 여기에 있는 직선이 X축으로 바뀔 거기 때문에 FA는 음수, FB는 양수 뭐 이런 상황이잖아요. 됐죠? 그러니까 이 함수값이 여기가 음수라면 여기가 양수가 될 거라고. 그럼 만나는 지점 여기서 만나요. X절편이 한 개라는 소리는 방정식의 해가 존재합니다. 이런 얘기가 마찬가지죠? 오케이. 그거를 서술하러 갈게요. 너는 조금 조심해야 돼. P구간 AB에서 연속이에요. 가정 상황은 FA랑 FB가 부호가 달라야 돼. 0보다 작아야 돼. 이해할 수 있죠? 두 개 부호가 달라야 돼요. 그렇게 되면 FC가 0이 되는 C 값이 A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합니다. 이 소리인 거죠. 따라서 얘도 존재성을 얘기하고 있어요. 근데 방정식의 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. 방정식의 해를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조건만 따져주면 돼요. 양끝점을 조사를 해서 두 개의 함수값이 0보다 작게 되면 그래, 하나 만나겠지 뭐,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. 해가 무엇인지는 모릅니다. 해가 있다 없다는 얘기할 수 있는데 몇 개 있습니다는 얘기할 수 있어도 해가 무엇입니다는 얘기 못해요. 해가 무엇입니다는 얘기를 하면 좁혀나가야 되거든. 이거를 막 좁혀나가야 되고 좁혀나가야 되거든요. 이렇게 그거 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존재성을 묻는 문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이게 미분 가능성으로 가면 또 있지 않니? 뭐 있었죠? 롤의 정리? 그다음 또 평균값의 정리 뭐 이런 게 있었었죠. 존재성을 묻는 것이 그걸로 확장이 되기도 해요. 세 번째, 연속함수의 성질이에요. 연속함수의 성질. 평균값 정리. 적분에 관한 적분의 이렇게 쓸게요. 평균값 정리. 적분의 시험범위 아닌데요. 그러지 말고. 쟤 뭐였더라?
넓이
뭔가 넓이 갖고 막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.
반대는
뭐 하고 막 이랬던 것 같습니다. 이게 뭐였지? 이렇게 할까요? 이렇게? 여기 A에서부터 B까지가 있을 거래. fx가 있대. 그러면 A에서부터 B까지 fx dx를 했어요.
적분을 했잖니? 집중! 적분을 했는데 얘랑 똑같은 넓이를 갖는 것이 사각형의 넓이를 하나 그릴 수 있을 것 같대. 이런 식으로. 이해만 하면 돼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하면 너의 넓이랑 너의 넓이가 같은 지점이 어딘가 존재하겠지. 이렇게. 연속함수였기 때문에. 이해할 수 있겠어요? 그래요. 그러면 이거의 넓이랑 똑같은 넓이를 갖는 사각형을 이제 쓰러 가야지 뭐. 걔를 어떻게 하면 되나? B 빼기 A가 밑변의 길이고 높이를 뭐라 쓸까? C를 만족하는 이런 높이가 존재할 거 아니겠어요? 됐죠? 곱하기 FC를 만족하는 C 값이 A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합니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할 수 있겠어요? 얘를 증명하는 거는 쉽지가 않고요. 일단 연속함수에서는 저런 게 만족될 수 있겠구나 정도만 기억하자고. 됐죠? 세 개가 있는 겁니다. 연속함수의 성질에서는 세 개. 첫 번째는 최대 최소의 정리, 그 다음에 사이값의 정리, 세 번째 적분에 관한 평균값 정리. 근데 두 번째 사이값 정리를 좀 많이 쓰는 편. 된 거죠? 오케이. 10분만 쉽시다.